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술을 넘어 사람에게 AAC 기술과 인간 중심의 소통을 발표하게 된 김경양입니다. 일단 앞에서 너무 많은 내용들이 왔다 갔다 해서 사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들이 많이 나와서 살짝은 정리하는 시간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저희가 말을 못하면 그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생각하지 못하고 어떤 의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아이처럼 대하고 이로 인해서 의사소통이 단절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 다양한 의사소통 방법으로 보완하고 대체하는 AAC입니다. 앞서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AAC는 수어를 비롯하여 눈짓, 손짓, 몸짓과 같은 비도구적 AAC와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는 도구적 AAC로 구분됩니다. 최근에는 AAC 사용자들이 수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단순히 생물학적으로 발달장애뿐만 아니라 사고로 인한 후천적 장애와 최근에는 노화로 인하여 말씀을 잃게 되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AAC 효과가 있을 것으로 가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AC는 다양한 의사소통 방법을 존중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의사소통 AAC에서 국제적인 동향은 앞서 오늘 저희가 오전 세션에 계속 들었던 것처럼 AI를 접목하는 기술, 그리고 최근에는 음성 합성, 그리고 인터페이스 부분입니다. 특히나 인터페이스에서 오늘은 BCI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나왔지만 사실 아이 트래킹과 같은 안구 마우스 또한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로 이미 상용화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서 최근에는 접근성이 훨씬 더 향상되고 있습니다. 이를 AAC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살펴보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것이 국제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애플리케이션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데이빗이 발표했던 Prologue to Go라고 하는 것과 PRC 회사에서 나오는 터치챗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예측 기능으로 저희가 입력을 할 수 있는 텍스트만으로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것들도 적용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저희가 알고 있는 것처럼 LLM 모델들이 적용이 돼서 실제로 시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최근에 예전에는 저희가 AAC를 AAC 소프트웨어 또는 전용 기기에서만 생각을 했는데 AAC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언어 보조 기술들이 주류 기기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선구가 아무래도 iOS인 것 같습니다. 앞서 발표에서도 나온 것처럼 퍼스널 보이스뿐만 아니라 라이브 스피치와 같은 것들이 실제로 거기에 활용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 외에도 대표적인 AAC 전용 기기들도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회사가 아마 토비 다이나박스일 것 같고요. 토비 다이나박스는 보시는 것처럼 하이텍 그리고 안구 마우스 등을 적용해서 실제로 유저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넓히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음성 합성 기술들이 늘어가고 있는데 특히 한국에서는 고무적으로 오늘 지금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NC문화재단에서 작년에 나이 AAC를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4가지 AI 음성 모델을 탑재해 주셔서 그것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는 아마도 오늘 저희 오전 세션에서 계속 나온 것처럼 BCI를 비롯하여 아이 트래킹 같은 기술들이 실제 저희에게도 상용화가 될 수 있는 시기들이 곧 멀지 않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한국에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AAC 애플리케이션들입니다. 이 중에 유료는 유일하게 요거 하나이고요. 나머지는 모두 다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한국의 AAC와 국제 AAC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실 전 세계 AAC, 특히나 주도를 하고 있는 미국과 유럽에서는 AAC가 제도로 이미 구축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앞서 데이빗이 잠깐 설명했지만 AAC가 보조기기가 아니다라고 하셨는데 그런 방면과 그렇지 않은 방면이 모두 다 함께 적용이 되어서 실제 국가 차원에서 지원을 하고 금액적으로 자본금도 사실 지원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면에 한국은 저희가 분명히 IT 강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타깝지만 저희는 아직도 보급에 급급한 상황이고요. 여러 가지 많은 부분에서 AAC를 상징을 그리고 단순히 나누어지는 형태로만 지금 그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서 저희가 이야기하고 있는 고기술의 하이텍의 AAC는 사실 전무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고무적으로 최근에 AAC 인식의 달을 저희가 캠페인으로 진행하기도 하고 민간과 같은 특히나 NC문화재단을 대표로 해서 여러 가지 애플리케이션이 만들어지고 있고 저희 서울시 장애인 의사소통센터와 같은 장애인의 의사소통을 전문으로 하는 기관들도 현재 구축 중에 있긴 합니다. 그럼 이런 AAC 기술이 발달이 저에게 주는 장점이 무엇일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아마 의사소통의 효율성인 것 같습니다. 앞서 다 말씀 주신 것처럼 효과와 효율성이 늘어난다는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표현의 범위를 확대해서 예전에는 단순히 단어 중심에서 소통을 했던 것들이 최근에는 다양한 의사소통 표현을 통해서 복잡한 감정이나 추상적인 이야기들까지도 가능해진 상황이고요. 특히나 음색이 자기 걸로 개인화되는 것들이 개인의 개인성을 유지하고 자기의 자존감 또는 나라고 하는 것을 대표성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사실 자립과 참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늘 좋은 것만 있지 않겠죠. 사실 AAC가 갖고 있는 이런 기술의 발전에서 저희가 고려해 봐야 되는 몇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접근성의 격차입니다. 아까 말씀에 나온 것처럼 저희가 AAC가 하이텍으로 갈수록 이것을 접근할 수 있는 국가 그리고 개인, 그렇지 않은 국가, 그렇지 않은 개인의 차이는 점점점 늘어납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디지털에 있어서 접근성의 격차라고도 생각하고요. 반드시 저희가 고려를 해봐야 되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사실 AAC가 하이텍으로 갈수록 기술이 발달할수록 가장 중요한 것은 배워야 쓴다는 <laughs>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AAC를 좀 더 쉽게 해달라, 저도 사실 많이 만들고 있어서요. <laughs> 쉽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사실 기술이 점점 점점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배우지 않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저만 해도 핸드폰 새로 나오면 새로운 기술이 뭔가 보지 않으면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로 인한 문제들이 사실 많이 있고, 실제 연구에 따르면 많은 AAC들이 유저나 또는 주변 인력들이 배우지 않음으로 인해서 사장되는 경우가 종종 있고, 이 때문에 사실 저희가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화의 문제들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이 인터페이스가 획일적으로 적용될 확률들이 되게 커지고, 이로 인해서 AAC 유저들이 자기들의 자기 개인성을 드러내는 것이 오히려 더 저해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만 해도 AAC가 개인화를 하기 위해서는 당사자 또는 주변 인력들이 스스로 손으로 다 이거를 조작을 해서 바꿔야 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학습 지원의 부족과 함께 연결되어서 이것을 사용하지 못하게 된다면 유저가 이걸 사용하기가 불편하다라고 생각해서 결국은 사용하지 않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술 의존의 한계입니다. 저희가 너무 기술에 의존을 하다 보면 말씀 주셨던 것처럼 배터리가 나가거나 고장이 나거나 했을 때 이걸 대체할 수 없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인터넷과 연결됐을 때는 좀 더 문제들이 심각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에게 중요한 것은 의사소통은 다중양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저희가 AAC 기술에서 이 기술을 좋아하는 걸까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보시는 자료가 크리스마스 트리이고요. 크리스마스 트리에 늘 있는 샤이닝 볼입니다. 제가 11월 말, 12월 초쯤 되면 요걸 보면 막 가슴이 이렇게 콩닥콩닥 뜁니다. 아마 다 그러실 것 같습니다. 연말이 됐구나, 크리스마스가 됐구나 하는 어떤 그 기대감이 드는 것이죠. 저희가 기술을 바라보는 것이 지금 이런 기대감이 아닐까, 샤이닝 볼을 보는 것과 똑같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를 고민을 했더니 아마 기술이 장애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희에게 중요한 것은 기술이 장애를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이 사람을 돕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로는 저희가 결국은 효율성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요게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지도 교수님과 <laughs> 주고받은 카톡입니다. 최근에 카톡에 업그레이드를 했더니 자동 예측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는 신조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이건 무슨 말이냐라고 하셔서 제가 쓴 게 아닙니다. 예측 문장이 썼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 작년에 제가 영국 리즈의 AAC 학회에 참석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때 유저 한 분이 나는 이런 스마트한 너무나 똑똑한 이 예측 기능이 굉장히 불편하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선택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나의 표현으로 하고 싶은데 이 예측 기능이 그것을 자동으로 해줌으로 해서 내가 사라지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희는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AAC에서 중요한 것은 C라고 생각합니다. C는 커뮤니케이션이죠. 커뮤니케이션의 근본적인 뜻은 청자와 화자, 최소 2인 이상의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는 뜻과 생각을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장애인 당사자 또는 옆에 화자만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청자가 있고 사람이 있고 상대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함께 소통하고자 하는 저희의 책임이 있다라는 생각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의사소통 권리라고 저희가 이야기하고요. 이 의사소통 권리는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부터 Communication Bill of Rights에 이미 다 명시되어서 저희들의 책임을 함께 공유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간혹은 의사소통 권리가 뭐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잠시 좀 드리면 요 바로 앞에 노들야학이라고 있습니다. 혹시 가시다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장애인분들이 야학으로 공부를 하시는 곳이고요. 거기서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동권입니다. 예, 한국이 이제 이동권 때문에 참 어려움이 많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그분들이 자기가 걸을 수 없는데 휠체어라고 하는 너무 좋은 기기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그 휠체어를 타고 갈 수 없는 보도블럭이 너무 많고 엘리베이터가 너무 없고 실제 다닐 수 없는 길이 없는 그 사회가 수용되지 못하는 것이 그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의사소통도 똑같습니다. 저희가 당사자분들께서 말씀을 못 하신다고 AAC를 기기를 주고 그래 넌 이걸 쓰면 돼 라고 얘기했지만 그분들이 그걸 쓸 때 저희가 함께 반응하지 않고 아 그걸 사용할 수 있구나 그래서 저희가 함께하지 않으면 결국은 이동권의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의사소통 권리에도 동등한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의사소통에서 기술은 그 사람의 결정을 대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결정을 지원하는 것으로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궁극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건 그러면 어떻게 AAC 기술이 사람을 이롭게 할 것인가 이고요. 첫 번째 제안 드리는 것은 AAC를 만들 때부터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전용기기를 만들 때부터 실제 유저들이 참여해야 되고요. 이를 통해서 인간 중심의 설계, 그들의 목소리가 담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용적 사회가 돼서 다양한 의사소통 방법을 존중하는 것 또한 놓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잠시 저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중증 중복에 동생이 있습니다. 저희 동생이 생후 6개월에 뇌손상을 입어서 말을 할 수도 없었고 걸을 수도 없었고 사실 스스로 먹거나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동생과 연년생이라서 동생은 뭘 할 수 있을까? 왜 동생은 늘 누워만 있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주 예전이라 사실 이때만 해도 저희 동생은 학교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제가 학교를 갔다 오면 늘 집에 혼자 있었습니다. 그런 동생에게 어느 날 제가 저 혼자 갖고 있던 비밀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 차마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누구 한 명한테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 대상이 저희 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동생에게 누워서 한참을 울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동생이 어떻게 생각할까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방법은 동생의 심장에 제 귀를 댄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희 동생이 쿵쾅쿵쾅 뛰는 심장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 동생이 나랑 똑같구나. 우리 동생이 살아있구나. 내 동생이 나와 함께 소통할 수 있구나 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동생을 곁에 누워서 동생의 눈을 바라보고 동생의 손을 만지면서 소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동생이 제가 가면 저를 쳐다보고 제가 동생의 이름을 부르면 저를 마주보고 으라는 발성을 해주고, 그래서 사실 저는 동생을 통해서 의사소통은 사람만 있으면 된다. 다른 기술 필요 없이 저희는 사람만 있으면 된다. 그러면 모든 사람은 소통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결국은 소통을 하지 못하는 것은 어떤 기술이 없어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AAC를 만들 때 그 AAC 안에 어떤 fancy한 기술이나 AI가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그러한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와 내가 정말 소통하고자 하는가 입니다. 따라서 AAC 기술에서 기술이 없다고 소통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소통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소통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오늘 나가시면서 아마 노들야학에 제가 올 때도 당사자분들 굉장히 많이 계셨거든요. 지나가시다가 장애인분들 한 분 한 분 뵐 때마다 그분들이 혹시나 심장으로 그분들이 갖고 있는 얼굴 표정과 다른 것들로 소통하고 있지 않은지 거기서부터 한번 눈 맞추고 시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술의 발달이 거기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